물음표를 느낌표로 만들어준 남자, 안녕하세요, 조상희 변호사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잘 지내셨어요? 오늘 어떤 주제를 다루나요?
오늘은 지난번부터 이제 성범죄와 관련된 사건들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성범죄 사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에 관해서 오늘 얘기해 보자 합니다.
궁금해지는데 어떤 키워드일까요?
네, 그 키워드는 바로 성인지 감수성입니다. 언론에서 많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성인지 감수성이 왜 나왔고, 왜 등장하게 됐고, 왜 이것이 현재 우리 성범죄 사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단어 중 하나인지에 관해서 얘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성인지 감수성이 뭐냐? 라고 했을 때 구체적인 정의는 아무도 몰라요. 신기하죠?
네.
일단 대법원의 판결에서도 성인지 감수성은 이래이래 저러하다 라고 하는 판결문은 없어요. 근데 성인지 감수성이 하면 어떻게 등장했느냐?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단어는 대법원 판례를 통해서 최초로 등장이 해요. 그 이전 하급심 판결에서는 거의 찾아보기 힘들고요. 대법원 판례도 재밌는 거는 저희가 얘기하는 강간이나 강제추행에서 먼저 성인지 감수성이 나온 게 아니에요.
뭐 어디서 나오게 됐나요?
좀 신기하죠? <laughs> 이게 최초로 대법원 판례에서 등장하는 곳은, 사건은 성희롱과 관련돼서 나왔는 판결에서 최초로 대법원이 이런 성인지 감수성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법원이 이제 성희롱과 관련돼서 그 사건에 관해서 심리를 하고자 할 때는 사건 발생의 맥락에 있어서 성차별에 관한 문제를 이해하고 그 다음에 양성평등을 실현할 수 있도록 성인지 감수성을 잃지 않아야 한다 라고 <laughs> 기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성인지 감수성에 관한 얘기가 나와요. 강간이나 강제추행이나 이런 형태의 범죄 행위에서 나온 게 아니라 양성차별 평등과 관련해서 성희롱과 관련해서 나왔는 건데, 성희롱과 관련해서 또 제가 나중에 또 얘기 드리겠지만, 네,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건지에 관해서 양 당사자 간에 이제 문제가 생겨서 여기에 관해서 대법원이 판결에 관한 기준을 제시한 데 있어서 이런 성인지 감수성이 이게 처음 나와요. 5대 범죄 중 하나인 강제과 강간추행에서 처음 나온 것이 아니라 성희롱과 관련돼서 처음으로 등장했다는 거. 그 이후에 성인지 감수성은 5대 범죄와 관련된 강제추행과 강간 사건 등에서의 판결문에서도 계속해서 쓰이게 됐다는 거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대표적인 케이스 중 하나가 바로 충청남도 도지사인 안희정과 관련된 사건인데요.
안희정 도지사 같은 경우에 그 수행 비서인 여성이 안희정으로부터 이제 강간과 강제추행 등을 당했다고 고소가 됐었고 미투 사건이 일어났었죠. 1심에서는 무죄 나왔는데 2심, 3심에서는 각각 유죄가 나오면서 3년 6개월이라는 형을 선고를 받았었는데, 이 당시 대법원의 판결에서 왜나 성인지 감수성에 관한 얘기가 나와요. 대법원 판결에서는 성희롱과 관련된 사건이 아닌 5대 범죄인 강제추행과 강간에서 왜 갑자기 성인지 감수성에 관한 얘기가 나왔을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피해자의 진술에 관한 얘기인데요. 강제와 강제추행과 같은 이런 성범죄 사건에서 가장 문제점 중 하나가, 대부분의 강간과 강제추행은 사실상은 은밀한 장소에서 일어나다 보니까 객관적인 증거 자료들이 없어요. 확인될 수 있는. 오직 당사자의 진술에 의존을 해야 되는데, 결국 당사자의 진술에 관해서 보다 신빙성이 있느냐, 누구의 말이 더 맞느냐 하는 문제점으로 귀결이 돼요. 피해자의 진술과 피해자의 진술이 중요한데, 이런 피해자의 진술의 판단에 있어서 함부로 배척하면 안 된다는 취지에서 나온 게 바로 성인지 감수성에 관한 얘기예요. 특히 이제 피해자가 이제 처했던 상황들이나 환경들이나 혹은 이제 그 고소하게 된 경위들이라든지 그런 맥락들이나 문맥들에 관해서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함에 있어서 성인지 감수성을 잃지 말고 판단을 해야 된다. 즉 피해자의 진술에 있어서 조그만 흠집이 있다 해서 이 피해자 진술을 배척할 것이 아니라 이런 전반적인 틀과 그런 관계들이 맥락들에 있어서 피해자의 진술이 얼만큼 타당하고 신빙성이 있는지에 관해서 판단을 해볼 것을 권고하고 거기에 관해서 판단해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대법원의 성인지 감수하는 얘기예요. 제가 이렇게밖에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게 어쩔 수 없이 대법원에서 성인지 감수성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그래요. 다만 성인지 감수성에 잃지 말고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것이 대법원의 판례고 주문이고 하다 보니까 이 현실성에 있어서 어떻게 집행을 하고 이걸 적용하고 접목시키고 기준점을 세울지에 관해서는 법학을 하는 사람 혹은 변호사 혹은 판사 혹은 검사 입장에서 다 다르게 해석할 수밖에 없다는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더 해주실 말씀 있으신가요?
이런 성인지 감수성은 결국에는 사실관계에 관한 기준점을 제시했다기보다는 가치에 관한 판단에 있어서 나오다 보니까 명확한 정의가 없는 것 같아요. 검찰이나 검사나 이제 판사나 이제 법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다 그런 것들에 관한 기준점들이 다 다르게 제시될 수밖에 없다는 점이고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다른 솔루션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들이 좀 있다는 것을 좀 유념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전 영상에도 계속 얘기했듯이 가해자나 피해자분 경우에는 반드시 변호사를 통해서 일찌감치 조력을 받으시는 것이 보다 본인의 권리를 구제하는 데 있어서 나을 거라는 점을 꼭 염두에 두시고요. 이상 조상희 변호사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꼭 부탁드리고요. 필요하시면 상희에게 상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